안녕하세요. 저는 잠시만요. <laughs> 제가 키가 커서. <laughs> 저는 크레디아에서 멤버십 마케팅을 담당하는 클럽 발코니의 송희경 이사입니다. 크레디아는 1994년에 설립된 이후로 클래식을 중심으로 빈 필하모닉, 플라시도 도밍고, 요요마, 키신 등 세계 최정상급 연주가들의 초청 공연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조성진, 조수미, 사라장, 장한나, 정명훈 등 국제 경쟁력을 가진 한국 출신 연주가들의 기념비적인 공연들도 제작해오고 있습니다. 8월 31일에는 연대 노천극장에서 한여름밤의 꿈 같은 피아니스트 조성진 씨의 연주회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또한 크레디아는 클래식 아티스트 매니지먼트 시스템을 국내에 도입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친숙한 유키 구라모토, 임동혁, 리처드 용재오닐, 앙상블 디토 등 10년 넘게 같이 해온 아티스트들이 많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19 확산 이후에 언택트가 부각되면서 VR, AR, 홀로그램, XR, 메타버스 등 새로운 기술이 예술 콘텐츠를 찾아다닐 때 저희에게도 많은 제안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잘 아시다시피 클래식은 테크놀로지에 상당히 보수적입니다. 크레디아는 늘 새로움을 업계에서 가장 먼저 시도하고 있고 뉴미디어에도 상당히 오픈된 편이지만 지난 2년여간 너무 긴박하게 변화하는 세상은 혼돈과 과연? 이라는 물음을 안겨주는 시간이었습니다. NFT도 크리에이터의 권리를 보호한다는 듣기 좋은 명분에서 팬덤 마케팅, 멤버십의 관점에서 투자 열풍으로 이슈화되면서 언제, 어떻게, 왜 우리가 이 시장에 뛰어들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고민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이장우 의장님께서 올 봄에 좋은 제안을 주셨고 덕분에 크레디아의 첫 번째 NFT를 WCIF에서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NFT는 기획에서 발행까지 CJ 올리브 네트워크스와 협력으로 개발하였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이장우 의장님과 CJ 올리브 네트워크스에 감사 인사드립니다. 첫 번째인 만큼 어떤 상징성과 스토리를 가진 상품이 있을지 고민했는데요. 기존에 있는 클래식 곡보다는 신선함을 줄 수 있는 음악을 찾다가 동무생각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동무생각은 1922년에 만들어진 한국 최초의 가곡인데요. 한국 최초의 가곡은 홍난파의 봉선화라고 알려져 있지만 그보다도 3년 먼저 가사가 붙여졌기 때문에 가사가 필수인 가곡 특성상 동무생각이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곡이라는 점에서 한국 최초의 가곡으로서 큰 가치를 지니는 곡입니다. 이 곡의 작곡가인 박태준 선생은 오빠 생각, 기러기 등 주옥 같은 가곡들을 남긴 한국 근대음악의 아버지라고 불리는데요. 대구를 대표하는 작곡가입니다. 이곳 대구 출신인 만큼 이 곡 역시 대구의 청라 언덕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동무라는 순 우리말이 NFT에서 우린 친구라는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첫 번째 선택으로는 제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클래식의 저변 확대를 위해서 다양한 장르의 활동을 하는 매력적인 3명의 아티스트들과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 좀 전에 만나보셨던 열정적인 음악성과 모험적인 프로젝트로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는 데니군은 클래식 음악계에서 가장 신나는 음악가입니다. 최근 MBC TV 예술무대의 MC로도 발탁되었고요. 여러 방송 프로그램들에 출연하면서 친근하고 솔직한 성격으로 대중적 호응을 얻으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첼리스트 홍진호는 서울대학교 음악대학을 졸업하고 독일 뷔르츠부르크 음대에서 석사를 수석으로 졸업하였고요. 귀국 후에는 2019년에 JTBC 오디션 프로그램인 슈퍼밴드에서 우승하면서 다양한 장르의 음악까지 저변을 넓히고 있습니다. 곧 유니버셜 뮤직과 신보를 발매할 예정입니다. 테너 존노는 피발디, 줄리어드, 예일 음대를 졸업하고 카네기홀 데뷔와 뉴욕 무대에서 오페라 주역 활동 등 클래식 음악도로서도 탄탄한 커리어를 쌓아왔는데요. 국내 활동으로는 JTBC 팬텀싱어 3의 라비던스라는 팀으로 활동하면서 솔로 연주자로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워너 클래식과 전속 계약으로 벌써 2장의 음반이 나왔는데 이번 신규 앨범이 멀티 플래티넘을 기록하면서 음반 업계의 새로운 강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 세 아티스트가 참여한 동무생각 궁금하시죠? 이미 지난 30일에 유튜브에서 사전 음원 공개를 했고요. 곡에 대한 반응이 좋습니다.
100년 전 한국 가곡 동요가 현대인들에게 올드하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했는데요. 팝과 크로스오버 작업을 많이 하는 김진환 편곡자에게 프로듀싱을 부탁드려서 현대적 화성으로 새 아티스트의 조화가 돋보이는 2022 버전의 동무생각을 완성하였습니다. 1922년 만들어진 최초의 한국 가곡이 2022년 100주년을 맞아서 최초의 한국 가곡 NFT로 탄생합니다. 올 초 WCIF 행사에 맞춰서 NFT를 만들자고 시작하였고요. 봄부터 수차례 CJ 올리브 네트워크스와 회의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요. 최근 2, 3개월간 투자 시장 분위기가 달라지면서 가상자산 시장의 폭락과 거품이 꺼지는 분위기입니다. NFT에 대한 관심도 많이 수그러진 게 사실입니다. 잠시 이 시점에서 NFT를 발행해도 될지 내부적으로 논의가 있었는데요. 어찌됐든 우리는 시작을 해봤고 그 과정에서 배우고 경험을 쌓았기에 만족하고, 무엇보다 의미 있는 것은 대구의 보석 같은 유산인 동무생각을 다시 재발견했다는 데 있습니다. 이번 WCIF를 위해서 특별히 제작하게 된 NFT입니다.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은 여러 개씩 꼭 소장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럼 궁금하신 동무생각 NFT 뮤직비디오를 보여드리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봄의 교향악이 울려 퍼지는 청라 언덕 위에 백화 필 적에 나는 흰 나리꽃 향기 맡으며 너를 위해 노래 부른다. 청라 언덕과 같은 내 맘에 백합 같은 내 동무야, 내가 내게서 피어날 적에 모든 슬픔이 사라진다. 봄의 교향악이 울려 퍼지는 청라 언덕 위에 백합 필 적에 나는 흰 나리꽃 향기 맡으며 너를 위해 노래 노래 부른다.